아, 레전드야 게임 볼 때마다. <clears throat> 스나를 누가 이따구로 들어. <laughs> 얘네 뭐야, 파워프 이거 묻힌 것도 안 고치고 뭐해 얘네. 일 안 하는데? 이래갖고 이벤트는 더 웃겨요. 친구야 버파하자? 너라면 하겠냐 이씨. 와, 한 손으로 들어. 야, 이거 개무거울 텐데 이거. <laughs> 아니 왜 그래? 아니 보스도 이러네? <laughs> 아이씨고. <laughs> 이러고도 이런 이벤트를 열고 싶냐? 쪽팔려서 못 보여주겠다. 쪽팔려서 이 게임. 성향 테스트. 이거랑 캐릭터랑 뭔 상관인지 모르겠지만. 호보나? 오케이, 노래. 캐릭터 근데 실내 보면은 존나 이뻐 보이는데? 이것만 보면 오거든? 근데 이제 버파 의상 끼잖아. 아, 난 누구일까요? 난 동물입니다. <laughs> 어? 수인. 수인? 어? 황금빛 겨털? 크아도 그래요? 크아도 신캐 나온다 했어? 크아 한번 가보자.
Hello there.
어? 아, 동시에 나오네. 추천 자리 없으면 그냥 저 해주십시오. Speedrun.